누가복음 19장 1절로 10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거기를 지나가시더라. 보라, 거기에 삭개오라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세리들 가운데 우두머리요 또 부자더라. 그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보고자 하되 키가 작음으로 밀려드는 무리로 인해 볼 수 없어서 앞으로 달려가 그분을 보려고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그분께서 그 길을 지나가시게 되었기 때문이더라. 예수님께서 그곳에 이르사 위를 보시고 그를 보며 그에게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오늘 내가 반드시 네 집에 머물러야 하겠노라 하시니 그가 속히 내려와 기쁘게 그분을 받아들이거늘 그들이 그것을 보고 모두 수군거리며 이르되 그가 죄인인 사람의 손님이 되려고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이르되 주여 보소서, 내가 내 재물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내가 거짓 고소하여 어떤 사람에게서 무엇이든지 빼앗았으면 그에게 4배로 갚겠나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도 아브라함의 자손인즉 이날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도다. 사람의 아들은 잃어버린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또 주님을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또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드리게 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듣는 시간입니다. 부족한 저를 이곳에 세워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를 도와주시고 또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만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는 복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가시게 되었습니다. 여리고라는 도시는 여러 지역에서 오고 가는 그러한 관문도시였기 때문에 무역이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가버나움과 함께 이 세금이 가장 많이 거두어지는 곳이었습니다. 따라서 그 도시에는 세금을 걷는 이 세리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그 많은 세리들 중에 우두머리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부자였습니다. 이때 당시에 세리 어떤 일을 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그들은 로마 정권을 대신해서 자기 민족으로부터 세금을 착취하여 자기들의 배를 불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옛날 친일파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었죠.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이 세리하면 죄인이라고 통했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이 세리들 중에 우두머리였기 때문에 죄인 중에 죄인, 죄인 중에 괴수였죠. 이것은 그가 얼마나 악하고 독한 사람이었을지를 알게 해줍니다. 사람들은 삭개오를 증오하고 뒤에서 손가락질하며 욕을 했습니다. 그를 만나는 사람마다 피해 다녔고 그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싫어했습니다. 그런 그의 마음 또한 완악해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동네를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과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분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시는 곳곳마다 놀라운 이적들을 행하신다는 소문을 들었었고, 또한 그에게 더욱 관심을 갖게 한 것은 예수님께서 세리들에게 보여주신 긍휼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세리를 제자로 삼으셨다는 그러한 소식도 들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을 보면 모든 세리들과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그분 앞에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이 증오하고 손가락질하면서 업신여기는 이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 사람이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먹는다고 하면서 수군거리고 비난했습니다. 그러한 비난과 수군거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세상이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는 그러한 세리들에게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세리들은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삭개오 또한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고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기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 삭개오에게는 큰 단점이 있었는데, 키가 작았어요. 키 작은 삭개오였습니다. 예수님을 보기 위해 밀려드는 그 무리들로 인해서 도저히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것은 그가 예수님을 얼마나 보고 싶어 했는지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다 큰 어른이 부끄러움도 모른 채 아이들처럼 나무 위로 올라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 위에 있는 삭개오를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오늘 내가 반드시 네 집에 머물러야 하겠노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삭개오에 대한 긍휼의 마음을 가지셨고 그를 구원하시고자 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마음은 죄인을 사랑하며 또 긍휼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가 아무리 큰 죄를 저질렀다고 할지라도, 그가 평생토록 죄밖에 지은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마음은 그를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긍휼이라는 단어는 불쌍히 여기고 동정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비참하고 죄 많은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으로써 용서받지 못할 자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 긍휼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긍휼히 여기셨고 죄인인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위해서 죽으실 필요가 전혀 없으신 분이셨지만 하늘의 모든 영광을 다 버리시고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10절에서 예수님은 사람의 아들은 잃어버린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침뱉고 때렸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그러한 죄인들을 대신해서 심판을 받으시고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자신의 피를 다 흘리셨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분의 피를 통해 구속, 곧 죄들의 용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음과 흘리신 그 피를 통하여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또한 내가 그들의 죄들과 불법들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되 영원히 용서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긍휼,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죄인들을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것, 자기 자신을 위해서 희생 제물 삼아 죽음에 내어주심으로써 죄인들이 용서받고 구원받게 하는 그것이 바로 주 예수님의 긍휼입니다. 만일 주님께서 긍휼이 없었다면 누가 그분께 그분 앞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심판하고 정죄만 하신다면 누구도 그분 앞에 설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삭개오는 부자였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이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는 사람이었지만 누구 하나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 없었고 따뜻하게 자신을 받아주는 사람 없었습니다. 오히려 죄인이라고 부르면서 손가락질하고 욕했습니다. 그는 많은 것을 가졌지만 참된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신을 이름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죄인인 자신을 받아주셨습니다. 함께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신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긍휼을 베풀어 주신 그 예수님을 보고 삭개오에게 소망이 생겼습니다. 나와 같은 죄인도 용서받을 길이 있구나. 나 같은 자도 받아주시는구나. 과거에도 수많은 죄들을 지었는데 그런 나에게도 구원의 길이 있구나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소망 없는 모든 죄인들에게 구원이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정죄하러 오지 않으시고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죄인들을 심판하러 오지 아니하시고 자신이 대신 심판받으심으로써 용서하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아무리 큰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살인자와 강도와 같은 자들이라 할지라도 구원받을 수 있고 용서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단지 자신이 말할 수 없는 죄인인 것을 깨닫고 주 예수님을 자신의 마음으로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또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의 긍휼하심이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여전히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본성으로 인해서 때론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스스로를 자책하면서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괴로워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긍휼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을 얻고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왕좌로 담대히 갈 것이니라. 주님께서는 우리가 아무리 실패하였을지라도 주님은 여전히 긍휼로 받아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은혜가 없다면 단 한순간도 제대로 설 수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음을 잘 알고 계십니다. 주님의 은혜로 사랑할 수 있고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뜻대로 살며 주님의 은혜로 죄를 이길 수 있음을 알고 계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 없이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노라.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은혜가 없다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존재임을 아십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할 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비록 죄에 넘어졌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언제나 긍휼을 베푸시는 분임을 기억하고 그런 우리를 위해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셨음을 기억하며 그분께 나아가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19장 오늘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그것을 보고 모두 수군거리며 이르되 그가 죄인인 사람의 손님이 되려고 들어갔도다 하더라. 사람들은 삭개오를 죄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바로 그러한 죄인의 집에 들어가는 것을 보고 못마땅하게 여기고 수군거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도 삭개오와 다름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자신들도 삭개오와 마찬가지로 입으로 죄를 짓고 마음으로 죄를 짓는 자들임을 모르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세금을 착취할 때 그들은 삭개오를 보면서 저런 나쁜 사람, 어떻게 저렇게 악독할 수가 있나, 손가락질하고 비난하지만 그들 또한 마음으로 탐심, 탐욕을 부리고 마음으로 간음하고 마음으로 살인하는 그러한 죄인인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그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며 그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무도 스스로를 죄인이 아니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모두가 똑같은 죄인입니다. 우리 중에 남을 정죄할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정죄할 만한 자격이 있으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시고 의로우시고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죄인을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받아주시고 용서하시며 그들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그 긍휼하심을 아는 우리가 마땅히 나아가는 길은 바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하신 것처럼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36절은 말씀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6장 36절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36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아버지께서 긍휼을 베푸시는 것 같이 너희도 긍휼을 베풀라. 아멘. 긍휼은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가 나에게 무엇을 잘못하였던지 용서하는 것입니다. 어떤 손해를 끼쳤든지 용서하는 것이고 받아주는 것이며 그를 위해 나 자신을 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긍휼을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1958년에 4월 25일 교환학생으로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유학 중이던 한국인 학생이 편지를 부치러 가다가 불량배에게 몰매를 맞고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살인자는 체포되었고 대학가의 높은 그러한 여론과 시민의 분노로 그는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그 피살자의 부모가 담당 판사에게 탄원서를 보냈습니다. 그 탄원서에는 자식을 죽인 살인자의 생명을 구해주면 그의 재활까지 책임지겠으며 이런 탄원을 하는 이유는 우리를 멸망의 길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을 조금이라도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긍휼을 받은 우리가 이처럼 긍휼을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긍휼을 베풀 수 있을까요? 피살자의 부모가 긍휼을 베풀 수 있었던 것은 주님께서 그분들에게 그러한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자신의 아들을 죽인 사람에게 긍휼을 베푼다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께서는 하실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 나 자신을 드릴 때 그분께서 우리 속에 긍휼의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 누가복음 19장 8절도 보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이르되 주여 보소서, 내가 내 재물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내가 거짓 고소하여 어떤 사람에게서 무엇이든지 빼앗았으면 그에게 4배로 갚겠나이다 하매. 주님의 긍휼을 받은 삭개오, 그가 고백한 내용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삭개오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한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단지 그에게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그랬을 때 삭개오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자신의 재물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마음이 생겼고 자신의 잘못을 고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변화가 그에게 일어났습니다. 재물은 삭개오가 그동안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수단을 써서라도 그 재물을 모으려고 했습니다. 동족으로부터 손가락을 당할지라도 거짓 고소를 하여 빼앗아서라도 재물을 모으고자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는 그 재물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내어놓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남에게 잘못한 것이 있다면 그 손해에 대해서 4배로 갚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의 마음속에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생겼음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그에게 긍휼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긍휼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정죄와 심판은 결코 사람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손가락질하고 증오하고 상종하지 않은 것은 결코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그것은 오히려 그 사람의 마음을 더욱 굳게 만듭니다.
사람의 굳어진 마음을 녹이는 것은, 사람의 마음 그리고 그 삶을 참되게 변화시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입니다. 사랑입니다. 용서하는 것이, 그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그를 변화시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에게 그 사람보다 더 강한 힘으로 억누르고 공격하면 그 사람을 굴복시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에게 무례하게 대한 사람에게 잘잘못을 따지고 강하게 말해주면 그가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그 강한 힘이나 어떤 말로도 사람을 바꾸거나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겉으로는 달라질지라도 그 속은 바뀌지 않고 더 굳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육으로 하는 것은 모두를 어렵게 만듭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살리는 것은 영이며 육은 아무것도 유익하게 하지 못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들은 곧 영이요 생명이니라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육은 무익한 것이고 오직 살리는 것은 영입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 바로 긍휼의 영께서 사람을 살리고 변화시킵니다. 우리 누가복음 6장 36절을 다 같이 한 번 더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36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아버지께서 긍휼을 베푸시는 것 같이 너희도 긍휼을 베풀라. 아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긍휼을 힘입어서 우리 또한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기를 원합니다. 비록 누군가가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내게 어려움을 주고 고통을 주었다고 할지라도 그에게 긍휼을 베풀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손해 당한 것보다 더 많은 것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고통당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긍휼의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